자, 이 부분의 길이가, 자, EG의 길이는 AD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EG의 길이 또한 16cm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. 이 부분의 길이가 16cm이고, 자, 그리고 직사각형의 중점을 이어서 만든 사각형이기 때문에 사각형 EFGH는 마름모다라고 표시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부분이 8cm, 이 부분이 6cm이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표현한 삼각형 AEH에서 피타고라스를 이용한다면 이 H의 제곱은 64 더하기 36, 100이기 때문에 EH의 길이를 10cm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즉, 이 부분의 길이가 10cm가 되는구나. 이 부분의 길이도 10cm이기 때문에 IG의 길이가 8cm가 되겠죠. 자, 그런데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하는 두 삼각형을 이렇게 보게 되면, 두 삼각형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 부분에 있는 삼각형 EFJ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두 밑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이 부분과 이 부분은 맞꼭지각이기 때문에 똑같이 이렇게 각도를 표시할 수 있을 것이고, 마름모기 때문에 이렇게 억각을 활용한다면 이 부분도 빨간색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. 즉, 여기 있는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IG의 길이가 8cm가 될 것이고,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HI의 길이는 10cm에서 8cm를 뺀 2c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